어머니 가셔. 어이구 조심. 어디 가셔요? 화장실 거기. 조심하세요. 할아버지 하나가.
바람 후후 불어줘? 젓가락인데. 그거 내 젓가락이라고. 예인아.
나도 이번 나이트 때 열심히 vlog 찍어볼게요. 다시 열심히 살아보도록 할게요.
맨날 나는 이런 술 먹는 영상밖에 없잖아. 우리 나이트 해보자.
8시잖아.
이거 돼. 극복. 극복.
그게 뭐야?
그 몰라? 최고의 사랑? 차승원?
몰라.
몰라? 뭔데?
귀여워.
극복.
왜 이렇게 귀여워? 맛있겠다. 와우.
시요 시.
극복. 이 먹었는.
봐봐.
나 근데 너네랑 그날 술 마지막이야. 나 5일 만이야 진짜로.
진짜 좋아. 이것도 해줘. 이만큼이 정말 맛있다. 아니 이거 해줘 이렇게. 이것도 해줘.
야, 근데 봐봐. 생각을 해봐봐라. <laughs> 아니, 봐봐.
아, 어떡해. 아, 막걸리도 있네. 이거 기억나?
몰라.
기억 안 나?
아.
아, 진짜 개고민데.
거기 언제까지 있을게요? 응. 아, 나 오늘 뭐 하냐고?
아, 와, 찌기네.
소주 먹었다며.
그니까 막걸리엔 안 어울리고 소주에 어울리고.
응. 너 회만 땡기는 거 맞아?
아니, 아, 왜 이렇게 막 뭐 먹고 싶지?
맛있어.
아!
야, 유튜브가 잡아준 거야.
아, 그래? 맞다. 미쳤네.
오! 너무 안 먹었어. 얘 나 그냥 빈 그릇이야 거의. 너 이거 뭘 먹은 거야 대체? 이거 다. 이거 산소 나잘프론 같은데. 맛있겠다. 아직 얼어있는데 아이스크림 같아. 맛있어. 다시 vlog 열심히 하려고.
우리는 운동을 가요. Let's get it! 맞춰주기. 맞춰주기.
2차 햄버거.
무도냐 일박이냐 이렇게 무도를 선택할 수밖에 없고 둘 다 할 수 있잖아. 그래서 모델도 하고 보증도 서고 이어폰도 안 끼고 동영상에 목소리 큰데 야, 너 매너 없는 거 아니야? 형.
너무 귀여운데?
대다 상황이다.
안녕하세요. 사랑해서 너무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뭔데?
네. 아, 귀여워.
이야기 하고 바로 올라오고 그냥 전화하자. 선생님 준비할 거 없으시면 바로 올려.
오, 인생 첫 쌀국수.
못 먹으면 어떡할래?
맛있을 것 같아.
이거 돈코츠라면. 찍어서 뜨거워.
응, 좋아. 아버님 항생제 좀 드릴게요. 잠 못 주무셔서 어떡해. 우리 산소 좀 재볼게요.
오빠가 지금 제일 멋있어. 살 확 빠졌네요. 오빠 약간 그리고 오늘 약간 고수가라야.
이 편의점에서 1,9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거야.
너네 보라고 만든, 맞아. 우리 추억용으로 만든 자막이야. 못 올려. <laughs> 욕설과 너무 매운맛이야. 아, 이거 소리.
와우. 아, 몰라. 나 집 가서 볼래. 그래, 집 가서 너네. 오.
냄새 맛있긴 하는데 별로라고? 아, 뭐야 이거 생선? 맛있어? 또 맛있으면 좋겠다, 제발.
아니.
아, 욕하지 말라고. 나 편집하기 힘들어.
아, 미안, 미안. 아, 또 뭐 챙길까?
화장품, 속옷, 양말, 정신머리.
니네 정신머리 챙기라.
정신머리 챙기지 마. 정신머리 없이 놀다 와.
그만 읽고 싶으니까.
재밌는 이야기 하자. 이제 병원 이야기 이런 거 하지 말고 우리 그런 거 하자. 12층처럼 논쟁. 아까부터 켜놨어야 돼. 내가 잘못했어. 야, 이런 거 아니야. 맞아.
야, 엄마. 나 쌍수할 거야. 쌍수할까? 쌍수할까?
삼소 맛있겠다. 삼소 맛있지?
쌍수할까?
쌍수 좋지?
쌍수할까?
삼소?
쌍수 좋다.
아니야, 근데 네가 왜 보고 쌍수?
<laughs>
왠지 했던 거 내가 쌍수를 했으니까!
짠! 짠! 막장이야? 없어, 새끼야! 없다고, 새끼야! 그렇지. 안 먹어. 아, 눈 감아. 그래, 눈 감아.
뭐야, 지만 좋아, 그냥.
아. 누굴 위한 노래인데? 지를 위한 노래. 아, 나 똑같은 거잖아.
러닝. 시유 시작. 뛰어. 어, 이거 맞아? 어, 괜찮아.
어제 너무 거하게 먹어서 너무 뚜껑 주사 맞았어요. 아파. 엄청 아파.
골반이 안 멈춰.
어, 나 이거 사고 싶어. 이거 진짜 예쁘다.
그게 더 예뻐, 핑크보다.
그치? 이게 진짜 예쁘다.
은지는 그거?
오늘은 은비랑 왔어요.
백화점 와서 한다는 게. 아.
<laughs> 감성적인 여자네. 근데 이런 책을 읽어서 얻을 수 있는 게 뭐야?
재밌어.
재미? 어, 현? 내 친구 현?
노원비는 왜 도대체 피곤할까?
와, 진짜 피자 숟갈 와. 수다리 김치도 인정. 와, 왕천파닭 있어. 와.
아, 방어 맛있겠다. 아, 방어 진짜. 아, 방어 개 먹고 싶어, 나도.
마늘 그냥 그 생마늘 아, 이런 거 먹고 나그 고추 한 물어물어.
<laughs> 근데 너 누구랑?
Follow me. <laughs> 중국어로 공부해야 돼, 나 이제. 도야지 한근.
와우, 역대급.